안녕하세요. 따스한 아뜰리에 따스한입니다. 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구에 관련된 거를 컬러로 색연필 채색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네, 파버카스텔 수성 색연필 알바트 듀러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혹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음, 제가 왼쪽에다가 어, 색연필에 관련된 네, 컬러 넘버를 표시해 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프리즈마 색연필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프리즈마 쓰시는 분들 혹시 색상 선택하실 때 예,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프리즈마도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네, 여쭤봐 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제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굴을 하는 그림 작업은 지난번 연필했던 느낌으로 전체 흐름을 먼저 깔아주고 그 다음에 어두운 부분 자리 잡으면서 네, 밝은 쪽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연필 작업했던 거랑 같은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지금 제가 연필을 음, 여섯 개의 컬러를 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이 여섯 개 연필을 선택한 거에 대한 설명을 이따가 중간에 한번 넣어 드릴게요. 꼭 들어주세요. 음, 제가 여기 지금 이 공간은 하이라이트 느낌이다 생각을 해서 그냥 어, 채색을 하지 않았어요. 스케치북에 그 하얀 느낌을 그대로 남겨두고 대신에 여기 지금 연필로 자연스럽게 하얀 부분과 연결되도록 자연스럽게 그냥 풀어주기만 했어요.
선과 선의 간격 좁혀주시고 선으로 꼭 작업해 주시고 칠하는 게 아니라 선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연필을 눕히지 말고 세워서, 세워서 사용하신다. 색연필을 바꿨죠. 가장 밝은 부분은 그냥 한 번만 전체적으로 선을 이용해서 쫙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한 요 두 번째 연필, 요것도 아까 전에 칠했던 색 위에 네. 색이 어두워지는 것도 이렇게 밝은 색부터 깔아서 올라가서 쌓아줘야 돼요. 연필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야지 색상의 깊이감이 생성되고 밀도감도 좋아지고요. 음, 제가 지금은 여섯 개의 색연필을 선택을 했지만은 밀도감이 좋고 색감이 풍부하려면 네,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아홉 가지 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색의 깊이감이. 그래서 그림의 완성도는 색의 밀도감으로 색상을 얼마만큼 많이 깊게 표현했느냐는 차이에 따라 많이 달라져요. 세 개 갖고 색연필 작업하신 분하고 열 개 하고 한 <laughs> 작품 그냥 머릿속에 생각만 해도 달라지겠죠. 그래서 저는 한 여섯 개 정도를 가지고 손의 힘을 좀 느낌을 다르게 하면 두 가지 정도는 더 나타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두 번째 한 컬러는 첫 번째 한 컬러를 완전히 커버하지 말고 네, 밝은 톤 칠한 부분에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만 덧칠해주고 나머지 부분은 남겨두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컬러로 한 번 더 덮어볼게요. 이제 아까 이쪽에서 요 부분에서 가로선 느낌을 많이 썼다. 그럼 이제는 사선, 사선 방향으로 좀 넣어주시면 그림의 운동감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어, 채색했던 그 하얀 공간도 정리하면서 메꿔주는 식으로 얘만 막 신경 쓰면서 칠하지 마시고요. 항상 전에 했던 걸로 수정 보완하면서 메꿔주고 다음 컬러 들어가는 식으로 잘 기초를 쌓아주셔야지만 그림이 네, 안정되게 떠보이지 않고 네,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하는 거는 약간 중명도 색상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는 밝은 톤을 이제 두 컬러로 제가 깔아드렸던 거고요. 지금은 중명도. 그래서 밝은 톤하고 중명도의 차이가 났다 싶으면 저명도로 작업을 이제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면도, 저명도로 선택한 색연필은 이 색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명도 내가 어떤 지점에 가장 어두운 명도 색상을 톤을 넣을 건지 걔를 생각해 주시고, 여기에서 수직 방향 올라가는 그라데이션 느낌 머릿속에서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입체는 항상 수직과 가로, 가로와 세로 부분이라 그랬죠. 수평 부분. 그래서 가로 부분 가장 어두워지면서 밝게 만나고 가장 어두운 지점에서 점점 고명도로 밝게 만나는 거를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시면서 터치를 해주시면은 이해가 되는 거죠. 아, 제가 지금 영상에서 저렇게 터치를 해서 그냥 그걸 그대, 그대로 따라하는 거는 왜 따라 하시는 건지 의미를 모르시면은 <laughs> 나중에 응용력도 안 생기고 또 혼자 작업하시면서 어, 수정할 때, 수정할 때 좀 난감해요. 도대체 어디를 내가 잘못한 건지 더 손을 대야 되는 건지 캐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작업을 하시면 아, 저게 저거였구나 하면서 네, 한두 번 하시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그 이론에 익숙해지면서 내 것이 된다는 것. 가장 중요한 거는 내 것이 돼야 되는 건데 <laughs> 하나 해놓고 완성해서 좋아하시고 다음번에 혼자 하실 때 또 힘드시면 네, 안 늘니까 제가 이제 샘플 작업하는 것들은 네, 그림자 처리는 안 할 거예요.
어, 지금 밝은 톤, 중간 톤, 어두운 톤 대략적인 흐름은 잡았죠. 네. 그러면 색상의 깊이를 위해서 블루 계열을 지금 제가 파란 공을 하는데, 블루 계열을 했을 때 색상의 깊이를 위해서는 밝아지는 톤은 청록까지 가면 좋으시고요. 어두워지는 톤은 네, 한 남색 정도까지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남보라까지 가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는 그 색 쓰는 거, 또 색을 뭐 이렇게 명암 밝고 어두운 부분을 어느 정도 숙지하셨다면은 다음에는 내가 뭐 보라색 공을 하고 싶다, 빨간 공을 하고 싶다 해야 되는데 어떠한 선, 색 선택을 해야 될지 사실 그게 제일 어려운 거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색을 초이스하는 방법, 이거 관련돼서 네, 싫어하시는 이론들도 있고요. 네, 실질적으로 이제 그 이론을 바탕으로 색을 선택하는 방법들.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 한번 밝은 명도 쓴 거 와서 다시 한번 이어주면서 색상 어느 정도 나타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에이치를 제가 중간에 한번 써서 표현했던 느낌처럼 정리해 주듯이. 아, 지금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네, 제가 밝은 명도, 고명도로 잡은 건 아니고요. 이 명도는 네, 색이 약간 달라 보이죠. 그린이 약간 들어가 있는 색연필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밝은 톤은 뭐 그린의 색이 딱 보여지지는 않지만 그린이 선택되어서 추가 블루하고 섞인 그 청록 느낌의 하양이 섞여서 밝아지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얼핏 보면 그냥 그린, 음, 블루 계열의 느낌이긴 하지만 예, 분명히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색상은 고명도 개념은 청록, 중명도는 블루, 저명도는 남색 계열, 이렇게 색의 이동이 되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색상환이라는 거를 공부하면은 훨씬 빠르게 초이스 하실 수 있어요. 그거를 잠깐 듣는 거하고 안 듣는 거에 대한 차이는 천배, 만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색에 처음에 초이스 하실 때는 이론을 아시면은 너무너무 빨리 작업하시는 게 느실 수 있고 재미가 있으세요, 일단. <laughs> 그래서 이제 밝은 명도에 대한 색상을 제가 이렇게 좀 차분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반사광까지.
자, 이제 가장 어두운 지점 그림자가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긴 하네요. <laughs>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림 네, 이제 제일 어두운 조명도 조금 더 손 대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그림자 지금 네, 지나갔는데 음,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음, 구 블루 계열 색채는 음, 마무리를 할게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선택했던 부분들 연필에 해당하는 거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사용한 거 아까 여섯 컬러였어요. 여섯 컬러였는데, 아, 처음에 초이스 할 때는, 어, 저는 파랑색 공을 할 겁니다 하면은 파랑색에 해당하는 거 하나, 그러면은 파랑색과, 어, 파랑색의 고명도에서 다시 중명도 느낌, 저명도 느낌. 그래서 고명도, 중명도, 저명도에 해당하는 색깔의 그 간격 느낌을 세 개를 잡은 다음에 고명도에서 조금 밝은 애, 그리고 얘와 얘, 얘와 얘의 텀이 좀 컸기 때문에 얘를 넣고요. 그 다음에 어두운 명도 좀 포인트로 해서 얘를 선택을 한 거죠. 사이사이 색이 더 많이 깔릴수록 좀 더 밀도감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색연필 자체는 내가 요 색을 하고 요 색을 하면은 이 색과 이 색의 중간 톤이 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여섯 개는 했지만 그 배가 될 수도 있는 결과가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면 예, 어느 정도 밀도감 있는 음, 멋진 그림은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게, 네, 음, 여기서 얘가 고명도, 중명도, 저명도 느낌으로 해서 요 사이사이 색들 초이스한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네, 또 빨간색 계열 할 때는 네, 기본색 또 기준으로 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네, 한번 집에서 끄적끄적끄적 편하게 뭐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연필보다 훨씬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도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